안녕하세요. TV추억극장입니다. 정말로 오랜만에 제 개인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제 비디오 방에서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추석이 이번 주잖아요. 이제 추석 인사도 드릴 겸 제 개인적인 소식도 전할 겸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개인 일을 하고 있고요. 조금씩 하고 있고, 지금 현재 집에서 카페 그리고 유튜브에 이제 영상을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지금 한창 작업 중에 있고, 또 영상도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출동 비디오 테이프 여행도 몇 개 더 이제 더 업데이트가 될 예정입니다. 출동 비디오 테이프 여행이 영상을 자주 찍어서 올리면 좋겠지만, 저도 지금 빠르게 이제 저만의 장사를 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저기 지금 알아보고 있고, 지금 좀 활동 중에 있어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한 10,000장 정도가 되니까 빨리빨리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고 보여드리고 또 판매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이 다 계획대로는 되지 않잖아요. 원래는 올해 하려고 했는데 올해도 어떻게 또 여러 가지 계획이 안 맞아서 지금 흐지부지 되고 하고 있고, 내년에는 늦어도 가을에나 겨울 정도에 지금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이 비디오 테이프만 제가 이제 보여드리고 판매하고 공유하는 게 아니라, 제가 원체 요즘에 또 게임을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PS5라든지 엑스박스 시리즈 X, 닌텐도 스위치 등 이런 게임류도 제가 굉장히 좋아해서 게임하고 비디오 제가 제일 좋아하고 제일 관심 있는 거 이렇게 두 개를 같이 겸해서 지금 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가게는 아마 1층, 2층, 3층, 4층, 5층 그런 데는 안 구하고 이제 지하로 들어가려고 알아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도 알다시피 지금 경기도 어렵고 하는 장사마다 다 안 되고 그러고 있는데, 큰 돈이 들어가서 좋은 자리를 얻는 것보다 보증금도 싸고 월세도 싼 데를 알아봐서 지하로 좀 들어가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좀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최근에 모은 비디오들이에요. 네, 이쪽에 보시면 네, 이게 제가 최근에 산 비디오들입니다. 많이 사지는 않았어요. 보시면 그 뭐 강시 영화나 뭐 홍콩 귀신 영화는 별로 없고 어린이 영화가 되게 많을 거예요. 보시면 어린이 영화, 뭐 오소방과 뭐 영 스트리트 파이터, 자 여기도 뭐 이렇게 어린이 영화 위주로, 네, 여기도 어린이 영화 위주로, 여기도 네, 어린이 영화 위주로. 저는 요즘에 뭐 강시 영화다 했던 홍콩 귀신 영화, 제가 가지고 있지 않는 거 뭐 이런 것도 있죠. 형제 기혼, 제가 처음 보는 작품들만 구매를 하지 아예 강시 영화, 귀신 영화, 홍콩 쪽에는 구매를 안 합니다. 다 가지고 있는데 뭘 구매를 하겠어요. 안 그래도 차고 넘치고 웬만한 인터넷 그리고 판매하는 사이트에 있는 거 거의 한 99% 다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 거 좀 관심이 안 갖고 제가 지금 어린이 영화에 피를 꽂혀서 그걸 100% 만들기 위해서 어린이 영화만 이렇게 계속 찾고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다 작업해서 카페, 유튜브에 다 영상을 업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요번에는 좀 연휴가 길더라고요. 28, 29, 30, 11월 30일까지 했나? 어쨌든 총 6일인가? 7일인가는 좀 이게 설 연휴가 되게 길게 나왔더라고요. 이번 설 연휴가 아니지? 추석 연휴가 굉장히 길게 나왔더라고요. 이번 추석 연휴 때 가족들하고 또 연인들하고 친구들하고 좋은 추억들 많이 만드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저처럼 뭐 이렇게 제가 올리는 철부지 그리고 강시소자2 천외천소자 2탄 추석 당일에 업데이트 됩니다. 그것도 좀 즐겁게 봐주시고, 그리고 뭐 비디오 기회가 있으면, 비디오 테이프도 있으면 오랜만에 이렇게 틀어서 아날로그로 그때 그 시절의 영화도 한번 보는 시간을 여러분들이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건데 란마 일본판 전편입니다. 전편, 그리고 드래곤볼 Z 저 밑에 있다가 가지고 올라왔어요. 제가 이번에. 네. 아, 여기도 란마. 네, 일본판입니다. 일본판. 이거 일본판이 좀 긴 걸로 돼 있거든요. 되게 긴 걸로 돼 있던데. 네, 우리 대형 팬더에서는 60분이잖아요. 여기는 95분. 비디오판은 전편에다가 극장판까지. 네, 보지는 않았고 더빙으로 봐야지. 아무튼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영화, 제가 구매한 비디오 테이프를 좀 보여드렸고, 그리고 추석 인사도 드렸고, 제가 앞으로 이제 활동하게 되는 계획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좀 긴 연휴 추석 잘 보내시고, 또 많이 잡수셔서 배탈 나거나 또 응급실 가거나 그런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고, 안전운전 하세요. 또 지방으로 가시는 분들은 안전운전 하셔서 사고 나지 마시고, 네, 아무튼 즐거운 추석 연휴가 됐으면 좋겠고요. 저도 추석 선물로 심형래의 철부지, 그리고 출동 비디오 테이프 여행 강시소자 천외천소자 편도 일반 구독자 여러분들도 즐겁게 감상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멤버십 회원분들도 제가 이제 수요일부터 한 편씩 한 편씩 90년대 어린이 영화 업데이트를 할 거니까 그것도 즐겁게 봐주시고, 뭐 카페 얘기는 자주 안 하는데 지금 카페도 업데이트를 하고 있으니까 뭐 카페에 관심 있는 분들은 뭐 쪽지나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서없이 오랜만에 개인 영상을 찍었고요. 저는 다음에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또 개인 영상으로 또 특별한 뭐 예고라든지 특별한 또 사유가 있으면 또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TV추억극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